추자현의 남편 우효광이 불륜 의혹에 휩싸였다. 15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오늘 여자 무릎에 앉힌 영상 뜬 우효광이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 공개된 글 속에는 중국 SNS 웨이보 영상으로 지인들과 함께 차에 탑승하는 우효광의 모습이 담겼다. 이어 한 여성은 우효광을 뒤따라 차에 탑승했고 자연스럽게 우효광의 무릎에 앉아 출발했다. 다정하게 밀착한 두 사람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해당 영상을 게재한 중국 누리꾼에 의하면 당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술집에 방문했던 우효광은 늦은 밤 추자현이 아닌 한 여성과 함께 자리를 떠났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아무리 친구여도 그렇지 자기 무릎에 왜 앉히냐, 사랑꾼 이미지 아니었나. 차에 사람이 많으면 택시를 부르면 되지, 믿을 사람 하나 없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중국 배우 우효광은 2019년 5월 2살 연상의 추자현과 결혼, 슬하에 아들 우바다 군을 두고 있다. 우효광은 결혼 후 아내 추자현과 함께 SBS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 출연해 달달한 신혼생활을 공개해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